안녕하세요. 다들 전기자전거 잘 타고 계시나요? 자전거를 오래 타다 보면 안장이 왜 이렇게 불편하지? 아유, 엉덩이가 왜 이렇게 아프지라고 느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안장은 단순히 앉는 부품이 아니라 승차감, 체형 맞춤, 장거리 주행 피로도까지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전기자전거는 일반 자전거보다 더 오래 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장의 쿠션감이 더 중요해요. 너무 딱딱하면 자세도 무너지고 자전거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오래 사용해 닳거나 장거리 주행이 잦다면 안장 교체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잘 맞는 안장으로 바꾼다면 허리와 엉덩이 통증이 크게 줄고 주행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안장을 빼서 꽂기만 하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손쉽게 안장 교체하는 법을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장 밑에 보시면 안장 10포스트 마운트 클램프가 이렇게 달려 있을 거예요. 이 사이에 안장이 들어가고요. 6mm 육각 렌치를 통해서 볼트에 꼽아 주신 다음에 풀어주세요. 요게 윗 클램프가 살짝 벌어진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면 안장이 이렇게 쏙 제거됩니다. 자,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윗 클램프를 90도 방향으로 돌려주면 공간이 생기는데 안장이 이렇게 예쁘게 탈거가 됩니다. 이렇게. 안장 밑에 있는 레일이 클램프 안에 레일에 잘 따라 들어가게끔 앉혀준 다음에 아까 풀른 클램프를 다시 90도 방향으로 넣어서 잠궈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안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? 이 상태에서 안장이 좀 이렇게 튀어 올라왔죠? 밑에 클램프를 움직여갖고 수평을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. 아, 요 각도가 내가 편하구나 하고 수평이 잘 조절됐으면 다시 육각 렌치로 통해서 아까 여기 잠가주시면 됩니다. 압력이 들어가게끔 손으로 대충 잠가주시고요. 그러면은 아마 안장이 흔들리지 않게끔 어느 정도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. 보세요. 안장이 어느 정도 가체결이 됐다면 육각 렌치로 단단하게 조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어요. 어렵진 않습니다. 이렇게 안장을 집에서 손쉽게 교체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안녕.